5학년 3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꾸로학습, 우리 오늘은 사회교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말 동안 뭐 했나요? 선생님은 합천에 벚꽃 마라톤 대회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10km를 뛰었는데 59분 52초에 통과를 해서 완주 메달을 받았답니다. 여러분들의 주말 이야기도 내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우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반의 현호인데요. 현호와 닮은 캐릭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선생님이 이미 얘기를 해버려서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바로 여기 나오는 마리오입니다. 아, 마리오하고 굉장히 닮았죠, 그죠? 슈퍼마리오예요. 슈퍼마리오 이현호. 자, 그러면 마리오와 함께 오늘 사회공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바로 우리나라의 기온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난 시간엔 기후를 배웠었고 이제는 그 기후 중에 한 가지 요소인 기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기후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위도였죠. 위도. 네, 위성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것을 나타내는 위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우리나라로 불어오는 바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름에는 남동쪽에서 불어오는 덥고 습한 바람이 우리나라로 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덥고요. 덥고 습합니다. 땀이 많이 나죠. 자, 그리고 겨울에는 그 반대로 저기 북쪽의 대륙에서 불어오는 차갑고 건조한 바람이 우리나라 쪽으로 불어오기 때문에 겨울에는 굉장히 춥다고 그랬습니다. 네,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고요. 자, 이제 오늘은 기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기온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이란 지표면 땅에서 1.6m 높이에 있는 공기의 온도를 기온이라고 합니다. 이 기온은 인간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기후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반팔을 입기도 하고 그리고 외투를 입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의 옷차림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1월 평균 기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의 평균 기온입니다. 자, 제주도에서부터 저기 위에 중강진 적힌 것까지 한번 쭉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개념이 있습니다. 등온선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자, 이 등온선이라고 하는 개념은 기온이 같은 곳을 연결한 선이다. 자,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광주 위쪽에 영도선이 있죠. 영도선. 자, 이 영도선을 쭉 연결하는 거야. 자, 겨울철 기온이 평균 기온이 영도인 선을 쭉 연결한 선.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선을 뭐라 그런다고요? 바로 등온선이라고 부른답니다. 등온선. 그러면 이 지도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점, 북쪽으로 갈수록 1월의 평균 기온은 어떻게 변할까요? 자, 북쪽으로 갈수록 1월의 평균 기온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몇 군데를 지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제일 남쪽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귀포, 제주 서귀포 6.8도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부산, 자, 3.2도. 그리고 청주 영하 2.4도. 그리고 평양 영하 6도. 그리고 중강진 영하 16.1도. 아, 굉장히 춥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1월 평균 기온이 점점 높아집니까? 낮아집니까? 그렇죠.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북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져 더 춥다. 이렇게 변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우리나라 8월의 평균 기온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8월의 평균 기온, 이젠 좀 여름이니까 덥다고 색깔이 바뀌죠, 지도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등온선이 나옵니다. 등온선이. 예, 이렇게 등온선이 나오는데요. 온도 자체가 완전 다르죠. 겨울철하고 여름철하고. 그러면 우리 8월의 평균 기온. 자, 남쪽으로 갈수록 8월의 평균 기온은 어떻게 변할까요? 이것도 역시 선생님이 특정 지역의 기온을 한번 찍어봤어요. 자, 중강진에서부터 평양, 청주, 부산, 서귀포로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기온이 높아져서 더 따뜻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적으면 되겠죠. 예, 남쪽으로 가면 갈수록 기온이 높아져서 더 따뜻하더라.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깊이 알아야 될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과 강원도의 강릉의 1월 평균 기온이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어떤 차이가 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도를 엄청 확대를 시켜봤어요. 지도에서 우리 이제 가로선을 뭐라 그랬어? 바로 위선이라 그랬죠. 그러면 똑같은 위도에 위치한 도시들의 기온은 같아야 되겠죠. 거의 비슷해야 되겠죠. 그런데 서울과 강릉, 예, 거의 좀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 위치, 조금 차이, 그냥 조금 차이 납니다. 또 뭐 다른 어쩌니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있죠. 우리 반에 그런 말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조금 다른 거 가지고 아, 다르잖아요 선생님. 안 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 다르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자, 비슷한 위도에 위치해 있는 서울보다 서울의 온도, 자 보자. 영하 2.4도. 그리고 강릉은요 0.4도. 오, 비슷한 위도에 있는데도 차이가 나네요. 과연 이 차이가 왜 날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이것은 우리가 그저 기온을 나타내는 지도에서는 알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과 같은 지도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합니다. 자, 여기 보면 지형도입니다. 지형도. 지형도. 진한 황토색일수록 그렇죠, 산지가 많다는 것이 되겠고, 그리고 네, 연두색 이쪽은 평야죠. 그럼 우리 이미 했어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지형은 뭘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죠. 산지로 이루어져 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자, 여기 지금 이제 A와 B를 이렇게 쭉 선을 껐습니다. 선을 껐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겨울철에 우리나라는 이제 어떤 바람이 불었을까요? 그렇죠. 바로 차가운 대륙에서 북서풍이 불어왔죠. 북서풍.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면요. 여기 무슨 산맥이 있습니까? 우리나라의 지형을 보면. 그렇죠. 태백산맥이 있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북서풍이 부는데 이 북서풍을 예, 높은 무엇이 막아주겠어? 태백산맥이 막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강릉은 차가운 바람을 비교적 많이 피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온도가 서울보다는 더 높습니다. 아, 선생님 서울도 이게 북한산이 막고 있는데요. 그런데 강릉보다는 바람을 많이 맞게 되겠죠. 예, 이해됐습니까? 계속해서 특이한 점을 찾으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공부는 더욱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건 예외사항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부분이 따로 있는 거고, 일반적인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남학생들, 네, 계속해서 생각을 이상한 쪽으로 확장을 시키면 여러분들이 지식을 획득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요인, 바로 뭐 때문에? 태백산맥 때문이다. 그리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라면을 끓일 거예요. 라면을 끓일 건데, 자, 물의 양을 다르게 할 겁니다.
물의 양을 다르게 할 거야. 자, 그러면 한번 보자. 물의 양을 다르게 해서 물을 끓였어. 물을 끓였어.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왼쪽과 오른쪽 둘 중에 뭐가 더 빨리 식을까요? 뭐가 더 빨리 식을까? 그렇죠. 왼쪽이 더 빨리 식고 오른쪽은 더 늦게 식게 되겠죠. 자, 요 원리 여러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자, 우리 동해안 보겠습니다. 동해안과 여기 황해가 있는데, 이 파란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수심이 어떻다 그랬어? 깊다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는 수심이 얕겠죠. 아, 그래서 동해안의 온도가 황해보다는 확실히 어떻겠어요? 높겠죠. 그렇습니다. 여름철이 따뜻하게 데워졌다가 황해는 빨리 식고 동해는 늦게 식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강릉이 서울 쪽 그리고 인천 이쪽보다는 좀 더 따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말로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 자, 겨울철 차가운 무엇이 막아주기 때문에 강릉이 서울보다 더 춥다 따뜻하다. 아, 지금 요거 좀 어렵긴 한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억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자, 겨울철에 부는 바람, 어느 쪽에서 부는 바람? 그렇죠. 북서풍이라 그랬습니다. 북서풍을 무엇이 막아준더라? 바로 태백산맥이 막아주더라. 자, 그러다 보니까 강릉이 서울보다 더, 그렇죠, 따뜻하더라. 자, 두 번째 갑니다. 이제는 동해의 수심, 동해 물의 깊이가 서해보다 깊을까요? 얕을까요? 바로 그렇죠. 깊어서 겨울철에 바닷물의 온도가 서해보다 어떻다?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겠죠. 그러니까 강릉이 서울보다 더 춥다 따뜻하다? 바로 따뜻하다가 되겠죠. 아, 여러분들 이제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서울과 강릉 1월 평균 기온 차이 나는 이유, 한 가지 요인은 바로 태백산맥이고 한 가지 요인은 뭐다? 동해더라. 자, 이 말들을 여러분들이 풀어서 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핵심 콕콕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콕콕은요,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북쪽으로 갈수록 더 춥고 남쪽으로 갈수록 더 따뜻하다. 두 번째, 서울과 강릉의 1월 평균 기온의 차이가 나는 까닭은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는 태백산맥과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서울보다 강릉이 더 따뜻하기 때문이죠. 오늘 배웠던 내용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혹시 잘 이해가 안 된 친구는 한 번 더 영상을 돌려서 보시고 내일 여러분들 팝스 측정해야 됩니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셔야 돼요. 장거리 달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